안녕하십니까, 뷰성형외과 최순우 원장입니다. 오늘 인터뷰 첫 시간 조진우 원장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병원에서 수련한 후 현재 뷰성형외과에서 눈, 코 수술을 맡고 있고요. 성형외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그 공부를 좋아하세요?
사실은 공부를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공부 좋아하셨나요? <laughs>
싫지. 싫은데 하다 보면 빠지죠.
뭐죠?
배우다 보면 또 모르는 거 알고 그 재미보다는 사실 그 문제 맞추는 재미?
맞아.
며칠간 잔소리가 좀 줄으시고.
아, 부모님이 잔소리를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었나 보지.
아, 예, 많이 시키죠.
엄친아가 아니네. 우리 엄마는 잔소리 안 했거든.
아, 네.
아니야, 농담이에요.
<laughs>
이제 의대에 들어갔어요. 근데 의대 들어가면 이제 외울 것도 많고 엄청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남들보다 그래도 잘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과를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뭐 그 비결 같은 게 좀 있어요?
다들 잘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경쟁하기 힘들었긴 했는데 제가 할 시간을 정하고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전에 3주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일주일은 이제 신나게 놀고 나머지 2주를 좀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정해놓고 했던 것 같습니다.
원장님 가장 재밌었던 과나 과목이 어떤 거예요?
저는 내과가 차라리 재밌었는데요. 이제 인턴을 돌면서 외과 의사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선택을 이쪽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내과 같은 경우는 만성이 돼서 한 번에 낫지 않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외과 계열은 이제 수술을 어느 정도 해놓으면 그 완치면 완치, 수술을 했을 때 그런 결과가 이제 딱딱 나오니까
성형외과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이제 인턴으로 일하면서 보니까 수술이 너무 창의적이고 이제 한 가지 수술이 있는 게 정답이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만의 수술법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뷰성형외과랑은 어떤 인연이 있으셨어요?
대학병원 1년 선배인 정재현 원장님께서 일하고 계신 병원이라고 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재현 원장은 많이 친하셨어요?
같이 의국생활도 많이 하고.
보통 1년 차이는 왼수인데. <laughs> 왜냐면 바로 위에서 시켜야 되니까.
네, 그쵸.
그리고 이제 피드백이 오면은 이제 말도 안 되는 피드백이었을 때 이제 막 좀 갈구게 되거든요. 정당하게 혼났다고 하더라도 이게 그냥 기분이 나쁘지. 그러면 이제 서로 간 사이가 안 좋고.
참 이렇게 얄미웠던 적도 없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네.
본인이 정재현 원장 아니 정재현 원장이 본인을.
서로 간에 그렇겠죠.
서로 간에.
예, 서로 간에. 전반적으로 해도 잘 가르쳐 주시고 서로 저도 잘 많이 도와드리고 해서.
참고로 재현 원장님은 원장님에 대해 좋은 말만 했어요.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입사 전에 봤던 우리 뷰성형외과 이미지가 좀 어땠습니까?
좋은 건물, 좋은 시설에 기라성 같은 원장님들 이런 이미지가 있었고 와서 보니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뷰성형외과의 강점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보면 이제 병원의 대기업이죠. 대기업이다 보니까 각자 잘하는 게 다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병원을 할 때는 이제 멀티 포지션이 많지 않습니까?
네.
여기는 각자 잘하는 분야를 맡아서 해서 이게 더 전문화된 것 같습니다.
네, 성형외과 의사 조진우를 우리 한 단어로 정의한다면?
지하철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 네.
지하철.
지하철은 우리 목적지가 있으면은 멈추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앞으로 목적지에 도달하는 의사가 되겠습니다.
몇 호선?
<laughs>
오픈 날 있잖아요. 좀 무슨 일 하세요?
그냥 늦잠 좀 자고 일어나서 좀 TV 틀고 누워있으면은 이제 와이프 일어나시고 그렇게 일과 시작하게 됩니다. 오후까지는 이제 뭐 나가거나 놀고요. 와이프 사고 싶다는 거 같이 가서 구경하고
원장님은 데이트할 때 뭐 하세요?
<laughs> 집에서 누워있어. 그래서 원장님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레고 좀 만들거나 아니면 좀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스케치북을 갖고 왔는데요. 네.
아, 이게 관이야?
네.
뭐야 이거?
호치겠습니다.
아, 호치겠어요? 아, 미안해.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미안해.
강아지도 한번 그려봤고요.
아니, 눈빛이.
<laughs> 닮았다는 얘기도 좀 들었습니다.
아,
<laughs> 네, 눈코 같은 거 이제 그리면 이제 수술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 해서
그쵸. 원장님이 좋아하는 그런 눈은 어떤 눈이세요?
일단 쌍꺼풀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아웃라인으로 이제 시원하게 뻗은 눈을 제일 좋아하긴 하죠. 네. 이 중간 눈 혹시 이거 맞추실 분 있나요? 유명한 사람들인데.
디카프리오.
맞아요. 예. 어떻게 맞추셨죠? 네.
어떤 면에서 디카프리오?
<laughs> 그래서 김태희 씨는 제가 그리다 봤는데 비율이 딱딱 맞더라고요. 1대1대1.
그 외모가 직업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직업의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외모를 뭐 잘 가꾸고 그러는 것이 본인의 가치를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원장님께서 원장님 외모를 평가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 보고 눈 떠보고 쌍꺼풀 잘 잡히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딱 봤을 때 흐뭇하고.
<laughs> 제가 양쪽 눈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짝짝이가 좀 거슬릴 때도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상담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왼쪽 눈 속쌍으로 돼 있고 오른쪽 겉쌍인데 이 눈이 되고 싶냐, <laughs> 왼 눈이 되고 싶냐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습니다.
살신 성인 상담.
네.
좋습니다. 최근 환자분들이 많이 거론하는 남자 연예인, 여자 연예인.
아이돌 분들 좀 가져오셨고요. 차은우 씨도 많이 가져오셨고, 뭐 방탄소년단 B 씨 뭐 이렇게 많이 가져오시기도 하고요. 여자분들은 TV에서는 잘 못 뵌 것 같긴 한데 고윤정 씨, 임보라 씨 이런 분들이 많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의사로서 가장 여태까지 보람 있었던 적은 언제였어요?
수술 끝나고 너무 감사할 때 그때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기분 좋은 말은 사실 취업했다, 결혼 촬영을 잘 마쳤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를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뭐 잠깐의 그거지만 그분 삶에 어떤 도움이 됐다는 점에서 참 그때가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로서의 신념이 있다면?
환자들이 저를 찾아왔을 때 다른 데로 보내드리거나 그런 것을 좀 안 하는 게 제가 책임지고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제 신념입니다.
네, 성형외과를 방문하러 오신 분들한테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하지 말라, 필요 없다 라고 말할 땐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진짜 필요 없을 때, 두 번째는 자기가 못하는 수술에 그럼 하지 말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자기가 할 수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잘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라이프 퀄리티를. 앞으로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은 환자들과 이제 교류하면서 만족시켜드린 것도 저의 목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사로서 신혼생활을 잘 마치고
신혼생활 마치고 <laughs> 신혼생활이 계속 가야죠.
<laughs>
마지막으로 조진우 삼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조,
조금 더 예뻐지고 싶다고요?
진,
진짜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우.
우리 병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오. 원장님, 지금까지 인터뷰 첫 회를 장식하셨는데요. 말씀 잘해주셨는데 오늘 소감 한마디.
이 자리를 빌어서 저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환자분으로 오시면은 서로 인간 대 인간으로서 좀 얘기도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대가 됩니다. 그죠? 저희 인터뷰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